마지막 무대를 한 배우들이 있습니다. 길지 않게 여러분들께 아주 감사 인사 그리고 짧은 소감 한마디 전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가 호명하시는 분들은 짧게 본인 소개와 함께 소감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먼저 김승용 배우. 네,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참. 우선은 우리 뮤지컬 스웨그에이지 외쳐조선을 함께 해주셨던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네, 참, 뭐랄까, 개인적으로는 2019년에 이제 저희가 초연을 했어요. 그래서 제 앵콜 공연을 포함해서 올해까지 한 5번 했나요? 저희가 5연을 했었는데, 매 공연 빠지지 않고 제가 참여를 했었는데, 이게 참, 어쨌든 저 배우 김승용 그리고 사람 인간 김승용과 함께 같이 우리 공연이 성장하고 있는 것 같아서 굉장히 뿌듯하고 정말 행복합니다. 그리고 앞으로 우리 공연은 계속 지속될 거니까요. 다시 돌아올 거고 끝까지 여러분들의 사랑을 잊지 않고 <laughs> 안 울어. <laughs> 어쨌든 여러분들 참 우리 좋은 공연이에요, 그죠? 네, 그러니까 우리 공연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우리 외쳐조선은 항상 열심히 더 발전하는 공연이 될 테고 저 배우 김승용도 머무르지 않고 더 성장하는 그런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좋습니다. 자, 마이크가 어딨죠? 아, 여기 그냥 알고 계시네요. 자, 앞으로 나오세요. 우리 윤혜지 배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외쳐조선에서 주모를 맡았던 윤혜지입니다. 일단 이렇게 마지막까지 무탈하게 공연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드리고, 외쳐조선 주모를 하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진짜 무대에서 소리도 벅벅 지르고 얼굴을 정말 종이처럼 구겨도 아무도 뭐라 하지 않는 그런 행복한 공연에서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이제 매 공연 전마다 저희끼리 기도 모임을 했는데 어떤 기도를 했냐면 우리 작품이 갖고 있는 따뜻하고 한편으로는 또 통쾌하기도 한 이 메시지가 여러분들께 잘 전달되어서 관객분들이 또 내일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힘과 소망이 될 수 있는 그런 선한 공연이 되게 해달라고 매일 기도를 했었는데 그런 공연으로 여러분들께 다 기억에 남길 바라고 또 함께 해주신 우리 팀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게 참 헤어짐을 반복하는 직업인데도 헤어질 줄 모르는 사람처럼 너무 이 작품과 이 작품 안에 있는 인물들을 너무 뜨겁게 진심으로 사랑했던 것 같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무대 뒤에서 고생해주신 스태프분들, 제작사분들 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극장에 찾아와 주신 관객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의 이 발걸음이 정말 제 존재의 이유가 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변재준 배우. 네.
안녕하십니까. 임규형 역의 변재준입니다. 제가 이렇게 대극장에서 장기간 공연하는 게 처음인데 저희 그 이제 식구들이 저희 스웨그에이지 식구들 또 이렇게 형 누님들 또 이렇게 대표님이랑 또 이렇게 스태프분들이랑 다 너무 이렇게 제가 막내인데 저를 너무 잘 챙겨주시고 많이 알려주시고 이렇게 사랑해 주셔가지고 너무 정말 저한테 엄청난 배움이었고 정말 엄청난 경험이었습니다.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또 좋은 무대에 설 수 있게 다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관객 여러분들한테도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좋습니다. 후회 없으시죠?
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다음은 강경현 배우.
네, 안녕하세요. 순수 역의 강경현입니다. 일단은 제가 너무 감사하다는 말을 무조건 일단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앞뒤 양옆 위아래에서 모두 고생해준 스태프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외챠조선을 올리게 해준 저희 PL 대표님, 이제 제작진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꼭 이 말 꼭 전하고 싶고요. 그리고 저가 이거 하면서 약간 진짜 그 대사처럼 피를 나누지 않은 가족처럼 정말 많이 의지하고 정말 많이 이제 응원하면서 보듬어주면서 같이 공연을 했던 것 같습니다. 말을 좀 많이 긴장 빨리 하는 편이라서 네, 아무튼 너무너무 배우분들, 이제 친구분들, 아무튼 동생, 언니, 오빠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관객분들 덕분에 저는 더 열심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적게 벌고, 아, 나 적게 일하고 돈 많이 버세요. 감사합니다.
아, 싫어는 하실 뻔했네요. 네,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요, 임동섭 배우.
네, 안녕하십니까. 기선 역의 임동섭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여름이 제 인생에서 가장 땀을 많이 흘린 여름이지 않을까 싶네요. 지금도 땀이 안 멈추는데 네, 이 흘린 땀만큼 정말 값진 시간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런 값진 시간을 함께해 준 저 동료 배우분들, 그리고 모든 스태프분들에게 너무나 감사한 말씀 드리면서, 그리고 이 값진 시간을 항상 이 무더운 여름에도 귀한 발걸음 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너무나도 감사드리다는 말 전하고 싶었습니다. 네, 지금 이 느껴지는 이 마음을 좀 평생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했습니다.
네, 다음은 황성재 배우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호레스 역을 맡은 경기도 구리시민 황성재입니다. 아이고, 정말 꿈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너무 행복했고요. 그리고 저 진짜로 요 엄청난 수많은 스태프분들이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를 위해 엄청 힘써주셨습니다. 박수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너무 꿈 같았고 항상 보러 와주신 모든 관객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더 최선을 다해서 앞으로 전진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이경수 배우.
고생하셨습니다. 아이고, 끝났네요. 예, 속이 시원합니다. 아유, 정말 네, 그러네요. 이 뒤에 있는 친구들이 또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제가 또 오디션 때부터 이렇게 참관을 하게 됐어서 봤던 친구들이라 또 다른 어떤 작품에서 봤던 그 아이들보다는 더 눈에 많이 밟힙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 좀 많이 응원해 주시고 스태프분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너무 감사드리고 유독 더워서 이게 뭐 앞으로 우리 작품들 의상이 이제 모든 게 에어리즘 같은 걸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정말 미쳐버린 줄 알았네요. 예. 이 정도일 줄은 몰랐는데 조금만 시원했더라면 여러분들께 한 0.5배 정도의 고퀄리티를 더 보여드렸을 텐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이 기후 변화에 좀 힘써 주시고 정말이에요. 이게 쉽지 않았어요. 그리고 무슨 얘기를 해야 되냐면 제가 이 작품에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초연도 같이 했지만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연출이라는 포지션에서 또 이번에 또 참여를 하게 돼서 큰 영광이었습니다. 그래서 공부도 많이 했고 한계도 많이 느꼈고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 작품 이제 아시는 분들이 계시겠지만 이제 9월 8일에 일이 커져서 너무나 커졌죠. 예, 런던 한복판에 있는 질리언 극장이라는 곳에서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다 여러분들 덕이고, 예, 그래서 저희가 잘 하고 오겠습니다. 정말 수아 말대로 가슴에 태극기 꽂고 저희 작품 잘 알리고 대한민국에 잘 알리고 올 테니까 여러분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들 감사했습니다. 건강하세요.
네, 다음은 조휘 배우님.